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내 헌물, 내 음식인 화제물, 내 향기로운 것은 너희가 그 정한 시기에 삼가 내게 바칠지니라. 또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릴 화제는 이러하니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매일 두 마리씩 상번제로 드리되 어린 양 한 마리는 아침에 드리고 어린 양 한 마리는 해질 때에 드릴 것이요, 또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에 빻아낸 기름 사분의 일 힌을 섞어서 소제로 드릴 것이니 이는 시내산에서 정한 상번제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향기로운 화제며, 또 그 전제는 어린 양 한 마리에 사분의 일 힌을 드리되 거룩한 곳에서 여호와께 독주의 전제를 부어 드릴 것이며, 해질 때에는 두 번째 어린 양을 드리되 아침에 드린 소제와 전제와 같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니라. 안식일에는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두 마리와 고운 가루 십분의 이에 기름 섞은 소제와 그 전제를 드릴 것이니 이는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매 안식일의 번제니라. 초하루에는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매 수송아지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삼에 기름 섞은 소제와 숫양 한 마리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이에 기름 섞은 소제와 매 어린 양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일에 기름 섞은 소제를 향기로운 번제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며, 그 전제는 수송아지 한 마리에 포도주 반 힌이요 숫양 한 마리에 삼분의 일 힌이요 어린 양 한 마리에 사분의 일 힌이니 이는 일 년 중 매월 초하루의 번제며 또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함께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토요일도 말씀으로 함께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의 예배를 주님께서 기뻐 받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지어진 존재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예배, 즉 제사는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금껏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셨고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돌아보고 기억했습니다. 하지만 인간이라는 존재는 눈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뒤돌아서 바로 그 은혜를 잊어버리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생활이 아닌 가나안에 정착하는 과정 속에서 어떻게 제사를 드려야 하는지 제사에 대한 내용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매일의 예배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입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릴 화제는 이러하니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매일 두 마리씩 상번제로 드리되 어린 양 한 마리는 아침에 드리고 어린 양 한 마리는 해질 때에 드릴 것이요. 아멘. 이들은 매일 상번제를 아침에 한 번, 해가 질 무렵에 한 번, 총 두 번을 드려야 했습니다. 매일 아침 일 년 된 숫양 한 마리를 잡아 두 마리씩 하나님께 드려야 했던 것이죠. 하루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시작하고 하나님으로 마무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매일의 예배자로서 살아가기를 주님께서 원하신 것이죠. 두 번째는 매일을 넘어 매주 드리는 예배입니다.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입니다. 안식일에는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두 마리와 고운 가루 십분의 이에 기름 섞은 소제와 그 전제를 드릴 것이니 이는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매 안식일의 번제니라. 아멘. 안식일에는 앞서 드린 매일의 예배, 상번제를 드리고 또 추가적으로 안식일 번제를 따로 드렸습니다. 제물도 양 두 마리고 가루와 기름 전제도 상번제의 두 배를 드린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이 되면 매일의 예배보다 더 많은 것을 두 배를 드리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은 매일의 예배를 살아가기 위해서는 안식일의 예배가 중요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안식일은 매일 중에서도 구별해서 나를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입니다. 제물뿐만 아니라 나의 시간도, 나의 재능도, 나의 건강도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온전히 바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매주 드리는 안식일의 제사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매일과 매주와 그 이상을 넘어 매월 드리는 예배입니다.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초하루에는 숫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아멘. 하나님께서는 매일, 매주의 예배를 넘어 매달 첫날 월삭의 제사를 드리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날은 더 풍성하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게 하셨습니다. 한 달의 시작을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만큼 더 많은 시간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겠다는 우리의 결단과 고백인 것이죠.
우리도 매달의 첫날의 예배를 드리면 좋겠지만 편의상 매달 첫 주 금요 예배를 월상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한 달을 하나님께 먼저 예배함으로 올려드리고 하나님과 온전히 이 한 달을 함께 하겠다, 온전히 믿음으로 나아가겠다 고백하는 시간인 것이죠. 이렇게 매일의 예배가 쌓여 매주의 예배가 되고 매주의 예배가 쌓여 매월의 예배가 된다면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예배는 매일매일의 예배인 것입니다. 즉 예배가 곧 삶이 되는 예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교회에 나와서만 예배를 드리는 것이 결코 예배가 아닙니다. 우리 주보에도 써있듯이 공동 예배의 끝은 삶의 예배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은 매일매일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삶의 주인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속에 살아가는 삶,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지기를 원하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우리는 바쁘다는 이유로, 건강이 좋지 않다는 이유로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주저하고 미뤄둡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나올 수 없는 상황이어서 교회에 나와 예배드리지 못한다면 어쩔 수 없지만 나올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나오지 않는다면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살아가는 배은망덕한 존재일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 되시는 그 주재권을 인정하시고 하나님께서 내 삶을 다스리신다는 그 통치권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의 모든 소유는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이 소유권을 인정하셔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매일의 예배, 매주의 예배, 매월의 예배, 우리가 받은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가기 위해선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내일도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예배할 자를 찾고 계십니다. 정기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의 예배의 중요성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최고의 삶, 그 축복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천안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일의 예배와 매주의 예배와 매월의 예배를 명령하셨던 것과 같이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서 매일의 예배, 매주의 예배, 매월의 예배로 하나님을 날마다 예배하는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상황과 환경과 상태를 떠나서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선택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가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고백을 담아서 고백하겠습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다시 한번 고백하며 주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의 고백을 담아 노래하겠습니다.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